다음 주 한반도 초겨울 첫 눈폭탄 터진다. 서고 동저 대기 전면 충돌. 새벽 빙판, 기습 강설, 전격 정보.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은 11월 중순 계절의 문이 우르르 무너지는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평범한 늦가을이라 생각하셨다면 완전히 오해하셨습니다. 다음 주 한반도는 시베리아 한기와 북쪽 저기압, 서고 동저형 대기 배치가 동시에 폭발하는 초겨울 기상재난 시나리오로 돌입합니다. 특히 화요일 새벽 전라도 충청 해안 중심으로 올해 첫 눈폭탄 가능성, 더불어 전국 빙판길 위험 대폭 증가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번 주말과 다음 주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긴급 상세 기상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11월 15일 토요일, 맑지만 독이 든 하루, 미세먼지 복병 등장. 토요일 한반도는 고기압 권역에 들어 맑고 쌀쌀한 하늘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바람이 거의 없는 정체된 공기 때문에 오후에는 초미세먼지 농도 급상승이 우려됩니다. 예보된 기온, 최저기온 0도에서 4도씨, 최고기온 13도에서 17도씨. 맑지만 차갑고 호흡기 건강은 다소 위험한 조용한 경고의 하루입니다. 11월 16일 일요일, 북쪽 저기압의 그림자, 전국 비, 중부와 서해안 중심 영향 확대. 일요일부터는 고기압이 동쪽으로 밀려나며 북쪽 오호츠크해의 저기압의 영향권에 들어갑니다. 이 저기압의 끝부분이 중부와 서쪽 지역 일부를 스치며 10mm 이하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이 영상권이라 눈 대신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예보된 기온, 최저기온 1도에서 5도씨, 최고기온 15도에서 19도씨. 11월 19일 오전, 초겨울 첫 기습 강설 가능성, 빙판, 대설의 문이 열린다. 그리고 문제의 날이 다가옵니다. 핵심 포인트, 서고 동저형 대기 배치, 겨울철 강력 한파 패턴, 시베리아 직공 한기, 새벽에 강력 남하, 영상 영하 겹절환, 비가 눈으로 바뀌는 조건 완성. 새벽 시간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전라도, 충청 해안가 중심으로 눈이 쏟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새벽 빙판길 사고 위험 급증, 출근길 대혼란이 발생할 수 있으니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11월 중순 급변하는 초겨울 기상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첫눈, 한기 폭격, 빙판, 급변 기온, 모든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는 위험한 한 주가 될 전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하게 지내세요. 전국 초겨울 특보, 11월 마지막 함정, 지역별 첫눈 폭탄, 빙판 경보 총정리. 11월 19일 화요일 새벽 등 오전, 한반도는 시베리아 한기가 직격으로 내려오면서 전국 곳곳이 기습강설 플러스 급빙, 블랙아이스 위험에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지역별로 어떤 위험이 오고 눈비, 강풍, 기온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최대한 상세히 정리해드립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찬 공기 직격, 약한 눈 가능 플러스 체감 마이너스 5도 추락. 눈 가능성, 서울 도심, 빗방울 뒤 이은 눈가루 섞인 비 가능성 끝. 경기 북부, 서해안 인접지역, 약한 눈 또는 튀는 눈 가능성 끝. 기온 변화, 새벽 최저 마이너스 2도씨, 체감 온도 마이너스 5도 이하 추락, 강한 대륙풍. 위험 포인트, 서해에서 들어오는 냉기 때문에 갑자기 흩날리는 눈 가능성. 낮 동안 영상권 회복 뒤 후원, 도로 표면 살얼음, 블랙아이스 주의. 강원 영서, 첫 겨울형 눈구름 직접 충돌, 약한 적설 가능성 끝. 눈 강도, 강원 영서 북부, 중부, 약한 적설 0.5에서 1cm 가능성, 영서 남부, 진눈깨비 또는 빗방울. 기온, 새벽 마이너스 3도씨 두고 1도씨, 낮 5도씨 내외. 위험 포인트, 산악지역 중심으로 첫 제설 필요 상황 발생 가능, 영동과 달리 건조하지 않아 눈이 달라붙는 유형. 강원 영동, 습한 동풍 영향, 비 또는 눈 섞임, 강수 형태, 해안, 도심, 비중심, 산지는 습풍에 약한 눈 가능. 기온, 해안은 4도씨 두고 7도씨, 산지는 0도씨 전후. 위험 포인트, 비구름 유입으로 시야 저하, 고지대 등산로 얼음판 형성 위험. 충청권, 충남, 충북, 새벽 가장 유력, 서해안 눈구름 직격. 강설 패턴, 충남 서해안 새벽에 눈, 아침 비 또는 눈 섞임, 충북 가벼운 눈, 비 가능. 예상 적설, 충남 서해안 1에서 3cm 약한 적설 가능성, 내륙 충청 눈가루 수준. 기온, 마이너스 1도씨 두고 3도씨, 체감은 훨씬 낮음. 위험 포인트, 출근길 빙판 가능성 최고 위험 지역 1순위, 해안도로 미끄럼 사고 주의. 호남권, 전북, 전남, 이번 강설의 핵심지, 첫 공식 눈 가능성 매우 높음. 눈 가능성, 전북 서해안 일부 내륙, 눈 확률 매우 높음. 광주, 전남 북부, 눈오와 진눈깨비, 전남 남부 비중심. 예상 덕설, 전북 서해안 2에서 5cm 가능, 내륙 일부 1에서 3cm, 광주는 눈비 혼합. 기온, 마이너스 2도씨 두고 3도씨. 위험 포인트, 첫 제설 장비 출동 가능성, 농작물 피해, 특히 상추, 배추, 노지작물 주의. 새벽부터 아침까지 도로 결빙률 전국 최상위. 영남권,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비중심, 그러나 북부는 눈 가능. 부산, 울산, 경남 남부, 비중심, 기온이 높아 눈은 거의 없음. 낮에는 맑아짐. 대구, 경북 내륙, 새벽 짧은 비, 눈 가능. 북부 산지 0.5에서 1cm 눈 가능. 기온, 부산, 울산 4도씨 두고 10도씨, 대구, 경북 마이너스 1도씨 두고 7도씨. 위험 포인트, 영남 북부 도로 결빙 주의, 남부 해안은 돌풍 플러스 높은 파도 유입 가능. 제주도, 눈보다 비, 강풍, 항공편 영향권.
강수 형태, 대부분 비, 한라산 상부 약한 눈 또는 눈날림. 기온, 해안 6도씨 두고 11도씨, 산지 0도씨 전후. 위험 포인트, 항공기 이착륙 지연 가능, 해상은 풍랑주의보 수준의 강풍 대비. 종합 결론, 다음 주 화요일 전국 동시다발 위험, 지역 가능성 높은 현상, 위험도. 전북 충남 서해안 눈 플러스 빙판, 강원 영서 눈 적설, 수도권 눈 약 5와 진눈깨비 플러스 살얼음, 영남 북부 약한 눈, 제주 비 5와 강풍, 강원 영동 영남 남부 비 중심. 긴급속보, 한파도 모자라 남쪽 바다에서 새로운 태풍이 태동했다. 동아시아 초겨울 대기 절망의 퍼즐 완성되나. 눈폭탄 빙판경보에 이어 이제는 남쪽 해상에서 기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의심구역, 즉 새로운 열대저압부가 태풍 씨앗으로 발전하는 조짐이 포착되었습니다. 기상청과 JTWC 분석에 따르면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수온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하며 대류 활동이 폭발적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태풍 초기 징후 11월인데? 그러나 바다는 한여름처럼 끓고 있다. 해수면 온도 29에서 30도, 평년 대비 플러스 1.5도 이상. 수직 바람 시여 전단 약함, 태풍 발달의 최적. 대기 상층, 차갑고 아래는 따뜻함, 강력한 적은 발달 조건 완성. 이 조합은 태풍 발생 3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11월 후반 동아시아에서 태풍 씨앗이 형성되는 건 초겨울 대기의 온전한 붕괴를 의미합니다. 새로운 태풍, 한반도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현재 세 가지 시나리오가 존재합니다. 시나리오 A, 북상 후 일본 동해 방향으로 진입, 위험도 최상, 가장 많은 수치 모델이 지지하는 경로, 남해, 서귀포 인근이 간접 영향, 동해안으로 강풍, 높은 파도 유입, 한파 플러스 눈 플러스 태풍 잔류 비구름, 극한 혼합 패턴 발생, 11월 말에서 12월 초 복합 대기 재난 가능성 대폭 상승. 시나리오 B, 대만, 중국 남부로 상륙 후 소멸, 위험도 중, 태풍이 강풍대에 빨려 들어가 강도가 약해지는 시나리오. 한국 영향 직접 영향 없으나 남쪽 남기류가 유입되며 기온 상승, 눈, 피폐풍 붕괴, 초겨울 날씨가 한순간 뒤집힐 가능성. 시나리오 C, 열대성 저압부 단계에서 조기 소멸, 서풍 유입으로 발달이 억제될 경우. 그러나 지금은 해수온과 대류가 너무 강해 전문가들은 발달 확률 60에서 70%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태풍 플러스 시베리아 한기는 역대급 초겨울 폭탄 조합. 만약 태풍이 북상한다면 현재 한반도에 내려오고 있는 마이너스 25도급 시베리아 냉기와 충돌합니다. 이 충돌은 다음을 의미합니다. 폭풍급 강풍, 동해안 강풍 대파도, 서해안 돌풍, 눈구름 급발달 대개 폭설 가능성,
기온 급강하, 대기 불안정 강화, 천둥 번개 동반 한겨울 폭우 패턴 가능. 기상학에서는 이를 대기 폭발과 겨울형 기단 충돌이라 부르는데, 즉 한파 플러스 태풍 플러스 눈 플러스 강풍, 빙판 5종 세트가 모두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상 일정, 가상 시나리오 기반, 날짜 현상. 11월 20에서 21일 열대 저압부에서 TD 발달, 11월 22에서 24일 태풍급으로 성장 가능, 필리핀 동부 접근, 11월 25에서 27일 북상 여부 결정, 남해, 동해 영향권 분석, 11월 말에서 12월 초 한파와 합류 시 초겨울 복합 재난 확률 튀. 마무리 안내. 새로운 태풍의 발생 가능성이 확인되는 순간 기상 상황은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겨울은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변수는 태풍까지 등장했습니다. 다음 예보 영상에서는 태풍 발달 여부와 예상 경로를 실시간 업데이트 형태로 이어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